도전 K-스타트업 왕중왕전 대상의 주인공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박사님! 화학산업의 트렌드부터 미래 기술까지 돈 되는 화학 이야기만 골라 전해드리는 케미컬 토크쇼 돈 되는 화학사전. 안녕하세요. 한국화학연구원에서 분리막을 연구하고 있는 박재성입니다.
안녕하세요. 화학기술로 돈 벌기 시작한 남자 워터트리네즈 대표이자 한국화학연구원 박사인 김인철입니다.
박사님, 요즘 그 뉴스 보셨나요? 깨끗한 이 지하수가 점점 사라지고 있대요.
2022년도인가요? 환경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좀 봤거든요. 그러니까 전국 51개 지자체 지하수에서 세균, 중금속, 심지어는 발암물질까지 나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수돗물 보급률이 97%가 넘는데 아직도 지하수를 식수나 생활용수로 쓰고 있는 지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하수가 오염됐다는 것은 굉장히 심각한 일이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이야기의 주제, 이러한 문제를 정면으로 돌파할 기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바로 돈 되는 친환경 수처리 필터 이야기입니다.
사실 전 세계 국가들이 물 부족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있는데, 심지어 최근에는 이 과불화화합물이 오염물질에 추가되면서 전 세계 식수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정수시설이나 수도관이나 이런 쪽에서 이제 과불화화합물 같은 것들이 나와서 이제 문제가 되고 있다고 듣고 있습니다.
기존 필터와는 어떤 점이 다른 건가요?
현재 하수처리나 정수처리나 해수담수화 시설 이런 데에서 필터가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필터들이 굉장히 오래되거나 정수시설을 하면서 이런 오염물질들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것인데요. 불소 성분은 WHO에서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할 만큼 굉장히 위험한 물질입니다. 인체에 유입되면 배출도 안 되고 계속 쌓여서 다양한 암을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원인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이 불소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는 친환경적인 신소재를 개발을 했고, 이 신소재를 이용해서 물을 정수할 수 있는 필터까지 개발을 했습니다.
그럼 수처리 방식은 기존과 같나요? 아니면 조금 다른가요?
수처리 방식은 기존 필터 방식과 유사합니다. 단지 차이는 소재인 거죠. 그러니까 저희 소재는 불소를 전혀 사용하지 않아서 불소 위험에서는 굉장히 자유롭고요. 더군다나 불소 고분자를 이용한 필터에 비해서는 다양한 장점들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필터는 기존 필터에 비해서 오염도 잘 안 일어나고요. 오염이 일어났을 때 세정을 한다든가 그럴 때 비용이 많이 드는데 그런 비용도 굉장히 줄이고 에너지도 굉장히 줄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산이나 염기 이런 화학 물질에 대해서도 굉장히 안전하고, 굉장히 고온의 물, 심지어는 끓는 물에서도 굉장히 물성을 유지하는 그런 우수한 특징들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 산업계에서도 이 친환경 키워드가 굉장히 핫한데 이 산업계에서의 이 기술에 대한 반응은 어떤가요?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래서 국내외 정수기 브랜드 이런 쪽에서도 저희한테 요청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건설회사에서도 관심이 많아서 저희랑 협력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저희 스타트업 협력기관으로 선정이 돼서 한국수자원공사하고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반응이 굉장히 뜨겁다고 들었습니다.
네, 특히 중동에 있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요. 중동 지역에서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오일 폐수처리나 식음료 이런 분야에서도 저희 제품이 지금 계속 검증을 하고 있고 현재 계약서 단계까지 왔고, 최근에는 유럽 정수기 브랜드 회사에서 저에게 연락이 와서 MOU까지도 맺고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양한 여러 기술로서도 이제 활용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신데 2차 전지로도 확장이 가능한가요?
예, 맞습니다. 2차 전지에는 이런 불소 고분자가 분리막 코팅제나 아니면 양극재 바인더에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불소 고분자가 약간 문제가 되면서 지금 현장에서는 이러한 불소 고분자를 대체할 수 있는 신소재를 개발하려고 굉장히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고, 더불어서 저희 소재도 이런 불소 고분자를 대체할 수 있는 이러한 이슈에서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기업들하고 좀 긴밀하게 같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찾아봤는데 이 물처리 이 기술이 2024년에 약 2,900억 달러에서 2034년에는 5,400억 달러로 이제 확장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진짜 깨끗한 물이 돈이 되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박사님은 현재 이 매출을 어느 정도 예상을 하시죠?
저희가 타겟하는 시장은 현재 한 20조 정도 시장을 형성하고 있고요. 물 관련해서는 한 4조, 오일 관련해서 한 10조, 그다음에 코팅제 관련해서는 한 6조 정도 시장을 형성하고 있고, 이런 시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열리기 시작하면 저희는 단기적으로는 일단 한 50억 정도 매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처음 이 창업을 시작하셨을 때 이 주변에서의 반응은 어땠나요?
한 명도 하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지만 용기를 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저의 아내도 이제 반대를 많이 했고, 10명한테 물어보면 10명은 다 우려의 시선을 보냈습니다.
사실 이 창업 분야에서는 초보 CEO시잖아요. 그러면 첫 투자 받으셨을 때를 기억을 하시나요? 저라면 너무 기뻐서 잠도 못 잤을 것 같은데.
저도 그럴 줄 알았거든요. 굉장히 좋고. 근데 그 당시에 이제 투자 환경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앞으로 후속 투자를 받을 수 있을까? 걱정이 좀 많이 앞섰고, 기업들도 찾아다니고 투자사들도 찾아다니면서 한 10억 정도 후속 투자를 좀 진행을 했었죠.
투자를 굉장히 많이 받으셨는데 그러면 돈도 많이 벌으셨겠네요.
투자를 받았다고 돈을 버는 건 아니고요.
그거를 바탕으로 회사를 좀 키우고 매출도 발생시키고 한 16억 정도 초기에 투자를 많이 받았으니까 저희 집사람하고 같이 맥주도 시원하게 하면서 그때 조금 기분이 좋아졌던 것 같아요.
사실 그 이후로도 굉장히 줄줄이 좋은 일들이 좀 많이 생기셨는데요. 도전 스타트업 왕중왕전에서도 대상을 수상하셨습니다. 그 대상 수상을 하셨을 때의 그 기분이 어떠셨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그때 경진대회 나가서 대상 호명을 받았을 때는 긴장이 너무 돼서 무슨 말을 했는지 전혀 기억도 나지 않아요. 만약에 다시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소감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오늘 여기가 시상식이라고 생각하시고 수상 소감 한번 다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도전 K-스타트업 왕중왕전 대상의 주인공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워터트리네즈의 김인철 박사님 축하드립니다.
평생 화학기술만 연구하다가 처음 사업의 길에 들었습니다. 지금 창업을 해서 대상을 받기까지 많이 도와준 윤재야, 경대, 현빈이, 그다음에 혜진이, 순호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한번 크게 성공해보자. 요 정도 할게요.
사모님 얘기는.
진짜 얘기를 안 했네. 이제 창업을 하게끔 적극적으로 도와준 저희 집사람 이세안 정말 고맙고 사랑해.
나에게 화학기술이란 혼자 하면 어렵지만 함께하면 쉬운 기술이다. 이 혼자서 할 때는 잘 해결되지 않았던 부분들이 이 김인철 박사님과 함께 함으로써 많은 기술들을 성공시킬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나에게 화학기술이란 돈이다. 이 기술을 이용을 하면 인류가 진짜 안전하게 물을 마실 수도 있지만 저에게는 돈이 되는 그런 기술이 되기 때문에 화학기술이란 돈이다.
그리고 오늘 아쉬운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오늘이 이번 시즌 돈 되는 화학사전의 마지막 회 촬영입니다.
요약만 해도 싶은데 제가 가족 다음으로 제가 연락을 많이 드리고 많이 문자도 드리고. 화학은 불소, 화학은 항상 필수. 필터를 챙겼을 때 너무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볼까요?
돈 되는 화학사전은 다시 돌아옵니다. We'll be back.
We'll be back!